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효섭 셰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정은 교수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삼월 삼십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저는 삼월 삼십일 하면은 좀 우리 몸을 생각해서 삼삼한 음식을 건강하게 먹는 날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맞나요?
삼월 삼십일일은요, 삼삼한 데이라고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저희가 하루라도 정말 저염식을 한번 드셔보시라 하는 의미로 저희가 삼삼한 데이 기념으로 저희가 많은 레시피들 여러분들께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 급식시설이라든지 아니면 가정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삼삼한 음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이제 단체 급식 하면은 면 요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배식도 어렵고 만드는 공정도 좀 까다롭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면 요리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셰프님 면 요리 해주신다고 들어가지고 정말 기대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급식 시설에서는 사실 면 요리는 좀 어렵죠. 근데 이렇게 좀 뭐 특별한 날이라든지, 어, 특식이라고 하죠. 이럴 때는 한 번씩 면 요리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즘 젊은 친구들 입맛에 맞게 저염 탄탄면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저염 탄탄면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재료가 들어가는 것들은 사실 비슷합니다.
어, 네.
네, 네, 다양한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고, 또 요즘에는 많이 급식 시설에서는요, 이 농축액들을 좀 많이 쓰시잖아요.
다양하네요. 버섯도 많고. 어, 그쵸. 네.
근데 이 농축액 자체에 굉장히 정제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입맛이 요즘에 계속 이 짠맛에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점점, 점점, 점점 염도가 높아지는 게 현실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외식 음식 먹고 나면은 우리가 집에서 먹는 음식이 굉장히 좀 슴슴하다, 싱겁다 그렇게 느껴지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단체 급식이나 이런 데서 먹는 음식들을 좀 염도를 조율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 엄마 음식이 맛이 없다는 애들이 많아요.
맞아요. 슬픕니다. 슬픈 현실입니다.
<laughs> 자, 일단은 저는 이 육수가 굉장히 좀 중요해요. 근데 보통은 이 탄탄면은 돈사골 육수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주부님들이 돈사골 육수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네.
그래서 오늘은 우사골로 준비를 했고요. 이 항상 뒤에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 정제소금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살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제소금이 없는 육수를 좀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맛을 내는 게 사실 뭐 소금이나 뭐 간장 이런 거 넣으셔도 좋지만 좀 비슷하게 두반장 소스와 굴소스를 넣을 건데요. 어, 보통 레시피의 절반 정도로 확 줄여봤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을 좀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 일단 대파,
확실히 양념의 양이 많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이제 일 인분 기준인 거죠?
그렇죠. 일 인분 기준이죠.
네.
그래서 보통 일 인분에 육수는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사이로 들어가는데요.
네.
그 정도 되는 분량에 어, 들어는 간 것 같아. 근데 뭔가 약간 아쉬운 그 정도로만 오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고소한 맛도 들어가고 또 매콤한 맛까지 들어가니까 좀 그런 부분들, 염도가 부족한 부분들을 이런 맛들이 좀 채워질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교수님이 정확하신데요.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가 그거였어요.
아, 네.
아무래도 부족한 짠맛은 고소한 맛으로 대체하자.
네.
이게 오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마늘 꽤 많이 들어가는데.
네. 근데 마늘을 좀 거칠게 좀 다졌어요.
음, 네네.
너무 작게 다지면은 오히려 씹는 맛도 없고 향도 너무 많이 나서 약간 굵게 다졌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그리고 고추인데요.
또 매운맛이 들어가도 염분이나 당분이 적었을 때 그 부분을 채워주기도 해서 매운 향신료나 뭐 오늘 고추기름도 쓰고 고추도 사용을 하는데 또 그런 의도로 또 넣으시는 것도 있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자, 이제 재료 손질은 끝난 것 같아요.
어, 네네. 벌써 끝났.
그래서 일단 뭐 볶는 것들만 해주고 바로 이제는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예열을 조금 해줄게요. 그리고 요거 예열이 되는 시간에 제가 오늘 참깨 페이스트를 조금 만들 건데요.
네. 네.
절구를 좀 이용해서 할게요.
네.
그냥 보통 그 우리 그 단체 급식에서 많이 쓰는 게 참깨 많이 쓰잖아요.
네.
그래서 참깨를 믹서기에다 놓고 곱게 갈으시면 돼요.
네네. 음, 네네.
근데 양이 적으면은 잘 안 갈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절구를 저는 이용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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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입자가 곱게 될 수 있도록 믹서에 갈아주시면 되는 거죠?
최대한 고울수록 좋아요.
그러면. 아, 고울수록.
왜냐하면은 오늘은 국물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너무 입자가 굵으면 오히려 별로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네. 네. 아, 위에 많이 뜨겠네요.
네. 사실 참깨와 이 페이스트 넣는 거는 국물의 고소함의 맛 차이가 꽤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식용유를 한 큰술을 넣고 잘 갈아주겠습니다.
아. 왜 페이스트 상태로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거는.
맞아요. 비싸요.
그래서 이렇게 깨를 갈아서 쓰시면은 그 비용 절감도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맞아요. 자, 긁어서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좀 미리 만들어 놓을 수도 있겠네요. 보관을 하실 때.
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오래 보관이 좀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어, 급식 하시는 분들이 내일 사용하겠다 그러면 전날 정도는 괜찮으신데 뭐 일주일 이렇게 놓고 놓으시면은 그 깨와 식용유가 만났을 때 그 특유의 네, 산화된 냄새가 나서.
아, 네, 네. 네. 아, 산화된 냄새? 쩐내라 그러죠, 우리가.
맞아요. 그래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는 건 좀 괜찮은데 냉장실에 놓고 쓰실 때에는 최대한 빨리 쓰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음, 네. 이거 굉장히 좋은 팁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자, 먼저 고추기름. 고추기름은 드시기 전에 위에다 살짝 얹어서 드셔도 좋고요.
음, 네.
그리고 향채소인 대파. 대파는 이따 고명으로도 쓸 거니까 조금만 남겨놓고 쓰겠습니다.
음, 파향을 내기 위해서 단체급식에서도 그럼 대량으로 고추기름 넣고 볶으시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요즘에는 그 단체 급식에서는 이제 화유 약간 향이 들어가 있는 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네네.
뭐 그런 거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마늘.
파 가격이 오를 때는 파기름을 쓰시는 게 나을 수 있겠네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자, 생강도.
네.
자, 그리고 여기에 다진 돼지고기를 넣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지금 레시피상으로 보면은요, 꽤 많은 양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사실 현장에서 요것보다 여기에 한 절반 정도 <laughs> 드셔도 됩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에 저희 두반장 소스 이분의 일 숟가락.
네. 보통 그 탄탄면 만들 때의 두반장과 굴소스 양보다는 조금 적은 듯 보이는데, 아까, 예, 그쵸.
네, 한 절반 정도? 네, 이렇게 살짝 볶아놨어요. 자, 이제 지금 우리 국물을 만들고 있잖아요.
네.
지금 염도가 없는,
전혀 가염이 되어 있지 않은 거죠.
네,
보통 이렇게 그 사골 육수 구성품 쓰면 좀 이것만으로 짭짤해서 양념까지 넣으면은 어, 생각보다 짠데 그런 경우가 많은데, 맞아요.
맞아요. 어, 많이 짜요. 그래서 무염으로 나온 제품들도 꽤 많고요.
어,
무염으로 돼 있는 농축액들도 있어요. 이제 급식실 같은 경우에는 무염 농축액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 네.
자, 육수 넣을게요. 자, 그리고 육수가 이백 밀리리터라서 물 조금만 더 넣을게요. 자, 이제 끓이면 되고요. 여기에 참깨 페이스트는 마지막에 넣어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땅콩버터가 들어가는데요. 땅콩버터도 가염이 있고 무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들어가는 제품들은 무염 땅콩버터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쵸.
큰술 같이 넣고요. 잘 섞어줄게요. 사실 이 탄탄면의 포인트는 이 땅콩버터에 있는 것 같아요. 뭐 굉장히 국물도 걸쭉해지고 고소한 맛도 확 올라가거든요.
땅콩이랑 깨랑 같이 들어가니까 뭔가 고소한 맛이 배가가 되겠네요.
맞아요. 확 올라가요. 네. 팔팔 한번 끓여주겠습니다. 이제 국물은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계란 껍질도 좀 까고,
네. 이거는 삶은 달걀인가요?
이제 삶은 달걀이,
네.
땅콩도, 땅콩은 뭐 본, 분태 쓰셔도 되고.
네.
자, 육수는 지금 불을 살짝 꺼줄게요. 그리고 청경채는 살짝 잘라서 일단 면 삶을 때 면 삶고 나서 그 물에다가 살짝 한번 데쳐줄 거예요.
네.
자, 면은 아무래도 급식실에서는 직접 삶는 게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이렇게 냉동면 쓰셔도 됩니다. 냉동면은 해면만 해서 일 분 정도 해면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면을 가볍게 풀어만 주시면 돼요. 이거는 차가운 물에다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뜨거운 물에다 잠깐만 담궈 놓고, 네, 한 번만 해주십시오.
네. 한번.
자, 면을 넣고요. 고명이 조금 사실은 뭐 매장들마다 조금 자 차이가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그래서 뭐 일단 기본적으로 숙주 청경채 정도만 해주시면은요, 뭐 매 현장에 맞게끔 뭐 파를 올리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요즘에 많이 쓰는 이제 onion, fried onion 같은 것들 올려주셔도 좋고요.
네.
그거는 선택에 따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담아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아, 고기 양이 넉넉하니까 또 볼륨감이 있어 보이네요.
좀 많이 넣어드렸어요.
팔십 그램. 아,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넣고요. 불린 미역이에요.
아, 미역도.
불린 미역도 같이 넣어주시면은 굉장히 네, 담아주시고, 참깨 페이스트
어, 미역 맛있겠네요. 미역 들어가면. 아, 요거는 마지막에.
네, 마지막에 옆에다가 살짝 얹어주시고요.
음.
그리고 땅콩 굵게 다진,
아, 땅콩이 올라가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확실히 네,
위에 토핑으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또 마지막에 고추.
네, 현장에 맞게끔 잘 조율해 주시는 거는요, 얼마든지 가능하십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삼한 데이 기념으로 만든 삼삼한 탄탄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또 시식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진짜 사실 너무 기다리고 있었었거든요.
<laughs> 네.
예, 맛이 어떨지, 어, 염분이 어떨지가 사실 염도가 어떨지가 제일 걱정이 되더라고요.
네, 한번 드셔보시죠.
양념이 반씩밖에 안 들어가서.
자, 일단 살짝 숙주를 이런 식으로 살짝 섞어서 국물도 한번 드셔보시고요.
네.
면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즘에 그 탄탄면도 스프, 스프가 나와요.
진짜 진하네요.
재료가 다 나오는데 이렇게 만들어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굉장히 고소하고 여러 가지 향이랑 맛이 한 번에 확 나기 때문에 양념을 사실 말하지 않으면 줄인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확실히 염도는 좀 낮지만 그 풍미와 이 고소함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어, 이 정도 먹어도 난 충분히 괜찮겠는데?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어요.
그리고 감칠맛을 잘 표현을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왜 너무 부드럽고 또 일관된 그런 식감이면 먹으면서 그런 부족한 느낌이 더 들 수 있는데 씹는 재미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좀 채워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오늘 이 급식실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특식으로 만들 수 있는, 어, 저염 삼삼한 탄탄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아무래도 급식실에서 요리하실 때 이렇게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시면요, 저희 학생들에게 좀 더 건강한 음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